충주시 교현동에 사는 안행복입니다. 나이는 86세. 어린 시절에 나는 내 어린 시절에는 일정시대거든. 일정시대에서 철없이 지내고 그러다 이제 해방되고 5년 만에 6.25가 났어요. 6.25 나는 바람에 학교를 늦게 들어갔어요. 그래서요, 충주시 충주시 교현 국민학교로 나왔어요. 47에 졸업생. 내가 4학년, 5학년, 6학년 때 선수 생활을 했어요. 교현초등학교 백미 선수, 넓이뛰기 선수. 그래서 백미 선수는 3등을 하고 넓이뛰기는 2등을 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끝발나는 선수였어요. <laughs> 그래 학교에 운동복 복 있잖아. 거기 우리 교현 빠찌를 쫙 새겨가지고서 사진 찍은 게 그게 영원히 기억에 남아요. 그래 행복했고요. 내 이름이 행복이 아니야. 그래 교장 선생님이 내 옛날에 이렇게 명패를 세로대 해다 이렇게 붙여줬어요. 교장 선생님이 아우 넌 이름이 참 좋다. 그런데 성이 안 됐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선생님 제 성은 참 좋아요. 편안한 자잖아요. 그러니까 야 그놈 참 별걸 다 잘하네 그러셨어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땐 그래도 어디든지 나보다 한 학년 위에나 한 학년 밑에는 날 모르는 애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참 학교 시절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남편은 옛날 어른분들이라 남편 얼굴도 모르고 아버지 혼자 허락을 하고 오셔가지고서 중신을 해가지고 허락을 해 시집을 갔는데요. 평생을 남편하고 좋은 걸 모르고 살았어요. 왜? 좋은 걸 모르고 시집을 가시니까. 난 지금 젊어서 산다면 다시 좀 지금 젊은 애들처럼 좀 예쁘고 사랑하고 그래고 좀 결혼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우리 애들을 너들은 너 눈에 맞는 사람을 골라라. 나는 그게 평생 소원이다. 마음에 없던 남편하고 살아. 그랬는데 애들도 따라서 이렇게 연애를 안 하더라고. 그래도 우리 딸들이 저 남편을 잘 만나 가가지고 다 잘 살아요. 그래서.
아들 하나 딸 셋인데 큰 딸은 우리 애들은 딸아이들은 그때 전문대뿐 못 가르쳤어요. 그래갖고서는 딸들이 시집가서 다 잘 살고 우리 아들은 스님이 됐어요. 우리 큰딸은 그때 전두환 저기 대통령 쪽에 처음 유학과가 생겼어요. 어린이. 그래서 청주 유학과 일기생이고, 둘째 딸은 청주 간호대 나오고, 셋째 딸은 원주 간호대 나오고, 그래가지고 제 직장 가지고 잘 살아요. 행복했던 기억은요, 내가 길가에 집에 살았었어요. 우리 커프로 공장을. 그래 우리 애들 사남매가 연년생이 있었어. 2살. 그래 사남매가 가방 쪽 메고 나가는 뒷모습을 보면 제일 행복했어요. 그리고 우리 애들이 인사세가 좋아요. 동네 어른들이 아예 아무 곳이나만 애들 키운다. 아버지만 오면 내 애들이 다 나오셨느냐라고 아버지 댕겨오시라고 그래. 그러는 걸 보고선 동네에서 치사하고 컸어요. 그래서 반듯하게 커서 다 나는 부처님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힘들었을 때는요, 우리 딸이 대학교 입학식이 놓고 우리가 막 우리 집에는 이거 건축업을 해서 실패를 해가지고서 그래가지고서 지가 직장 생활을 했어요. 그래 직장 생활을 17년 해가지고서 그랬을 때 많이 혼자 집도 없는 데만 다니면 많이 울었어요. 그래서 선생님 나 눈물 닦고 해도 돼요? <laughs> 그래서 아니 됐어요. 그래서 직장 생활 할 적에 다른 게 아니고 보험회사를 다녔어요. 그래가지고선 집만 없는 데만 가면 자꾸 울고 다녔어요. 그래 지금 생각하면 왜 그렇게 울었나 싶어. 그땐 너무 옛날에 내가 클 때는 부잣집 딸 있었는데 시집을 가난한 집으로 시집을 와서 아주 아무것도 없이 살아가지고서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 충주 시내 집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 집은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많이 울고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중년에 괜찮아서 이래 들어놓 생각하면요, 그래도 잘 살았다래. 아이들 곱게 키우고 내가 직장 생활해도 직장에서도 내가 주임 맡아서도 수석 주임으로 국외가 국상 타고 그랬어요. 그래 학교서나 사회에서나 집안에서나 좀 나를 존경받는 유인이라 들어놓 생각하면 내가 인생 잘 살았다 그래. 나는.
우리 집에 자방이 있었어요, 옛날이라도. 그래서 미싱을 해봐서 나는 이 다음에 시집을 가면은 양장점을 해야 되겠다. 그런데 시집을 오니까 너무너무 사는 게 힘들어가지고 애들 키우도록 움쓰니까. 그래서 양장점을 못 차렸잖아. 그래서 그게 좀 걸리고, 애들 적에는 나는 크면 선생님을 하겠다 그랬는데 선생님도 안 되고요. 내가 보험회사 다닐 때 가방을 메고 다니잖아요. 그래도 그때 사람으로 내가 세련됐다 그랬어요. 그래 이제 그거 가방을 메고 조그만 애들이 놀다가 안녕하세요 그러고 인사를 해. 그러면 예, 애기야 너 나를 어떻게 하냐니까 선생님이요. 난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난 사는 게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들어놓 생각하면 아, 그래도 인생 잘 살았다 그런 생각. 요즘에는 복지관 오는 게 제일 즐거워요. 그래 요번에는 내가 두 가지뿐이 안 하거든요. 그랬는데 요번에 또 난타가 생겨가지고선 그걸 하거든요. 그러니까 5일을 오는데 난 참 즐거워요. 집에서 혼자 있으면 참 막막하고 들어놓다 앉았다 지루해 죽겠는데 아주 여기 오는 게 내 취미고 아주 운동도 되고 좋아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 아우, 참 그전 대통령이 잘하셨다. 우리 늙은이들한테는 최고다. 최고 대우를 받는다. 어느 자식이 이렇게 마음 알아줘. 나라가 최고다. 그리고 자식이다. 난 그래. 늙으니까. 젊어선 자식이 전부 있는데 남편은 뒷전이고 자식이 최고는데 늙으니까 이제 나라가 최고요. 나라를 나라에서 다 해주니까. 나는 여생을 어떻게 살고 싶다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얼른 가야 한다. 왜? 자식들도 엄마 건강에 살아라 해도 만날 걱정이거든. 내 걱정. 그러니까 자식들한테 정부에서도 날 보조를 해주니까 정부에서도 나는 문지만큼도 보탬이 안 되는 사람인데 정부에서 너무 내가 이렇게 받고 사니까 정부도 너무 정부한테도 내가 안 좋은 적이고 애들도 엄마 걱정해주니까 애들한테도 근심이고 나도 이렇게 몸이 늙으니까 자꾸 아프니까 아프다는 걸 어디다 다 말을 해요. 그리고 살려니까 고통스럽고 그래서 나는 아예 얼른 가는 것이 좋은데 명은 따로 있으니까 또 죽어야지 소리는 안 해요. 우리 부처님 관세음보살님이 나를 자꾸 보조해줘서 이렇게 오래 살걸렁이. 그러니까 내 명 있는 데까지는 요대로 덜하진 않지만 요대로 살다가 가는 날에는 그저 애들 이렇게 얼굴 다 보고선 밤에 자다가 고요하게 가서 죽어서는 생명수가 되고 싶어요. 내 이게 다요.
내가 딸 삼형제 아들 하나 사남매 키우는데 우리 스님은 부처님 길로 가서 좋고 딸 셋은 저희들 몫을 다 해서 어쨌든지 곱게 잘 크고 험한 세상에 곱게 잘 커서 잘 간 거다 부처님 덕이고, 우리 둘째하고 막내딸은 간호원으로 있는데 병원에 가면 누구냐고 그러면 우리 딸이 우리 엄마예요. 그러면 아휴 어떻게 딸을 그렇게 키웠느냐고 천사라고 천사. 그래서 병원에 색시 때는 건대병원에 있을 때도 천사 간호사라고 이렇게 불리웠고, 중앙병원에 가서 이제 애기 낳고 그래서 안 가서 거기 들어가서는 또 간호과장까지 했는데 거기 오는 저 뭐야 보호자들이 누구냐고 그래. 우리 엄마라려면 아유 그러시냐고 어떻게 그렇게 딸을 키웠느냐고 천사라고. 난 그래서 딸들이 내 위신을 세워주고 딸들이 내 자부심을 줘서 참 즐거웠고요. 우리 딸들 곱게 커서 자기 가는 길에서 곱게가 여러분들한테 칭찬받으니까 엄마 위신을 세워줘서 최고다. 내 딸들 최고다. 사랑해요. 평생 엄마 살아있는 동안에 평생 엄마 사랑 다 받아가거라. 됐어요. <laughs>